발바닥으로 이영훈 왼쪽으로 건넸습니다.
아, 좋아요.
이어졌고 오른발 가운데 들어갔어요!
어!
시작하자마자 득점 박태일입니다.
자, 일단은 성동이 어, 다 가다듬기 전에 먼저 득점을 하면서 좀 약간 성동 선수들이 당황을 했어요.
그렇습니다. 와, 전주 매그풋살 클럽의 조직력 이렇게 강하군요.
아, 어떻게 보면 또 이게 전주가 일 부에서는 성적이 안 좋았지만 어, 일 부와 이 부의 차이를 보여줄 수도 있는 경기가 될 수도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자, 느린 장면 다시 나오고 있습니다.
어, 자, 여기서 연결을 잘 됐고요. 자, 오늘 경기에 따라 어, 이 팀의 분위기가 어, 그 지금 아, 득점.
아, 오늘 눈빛 정말 날카롭고요. 낮게 갑니다.
어, 이거 역습이에요.
역습 찬스 등집니다. 피치폴 빼앗아냈습니다.
어, 자!
피치폴! 피치폴 반대편! 김종훈! 이 대 영 전주 매그입니다.
자, 볼을 탈취한 이후에 아, 그대로 차분하게 반대쪽 연결하면서 김종훈이 득점을 해냈습니다.
전주 매그가 에프케이 리그 원의 무서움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스코어 이 대 영을 만드는 김종훈입니다.
자, 여기서 일단은 강한 몸싸움이 들어갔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어, 파울이 지워질 줄 알았지만 파울을 안 불었기 때문에 그대로 인플레이 하면서 어, 득점을 해냅니다. 뭐, 이 정, 경기가 정말 중요한, 아, 이거 장면 보시면, 야, 이거는 파울을 불어도 할 말이 없고, 어, 어필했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그 기준에 몸싸움을 강하게 들어가고 있어요.
자, 밀어줍니다. 연결됐고요. 왼발 들어갔어요.
자!
좋은 수비 이후에 좋은 공격 김진욱입니다.
자, 성동이 이렇게 무너지게 만드는, 아, 전주매그 오늘 전술 완벽합니다.
자, 전주 매그가 정말 무서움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날카롭습니다. 자, 백준석의 돌파 이후의 패스, 그리고 꺾어놓고 왼발 마무리. 완벽한 득점입니다.
자, 지금 성동 선수들이 좀 약간 당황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잡을 수 없습니다. 자, 조금 전 세 번째 골 장면인데요. 개인 돌파 이후에 완벽한 패스였습니다.
네, 여기서 어, 또 잘 제쳐놨어요.
다시 코너킥이 됐고요.
자, 여기서 잘 제쳐놓고,
네.
아, 지금도
네. 이영훈이 끌어내고 올라갑니다. 비어있는 피치폴에게 다시 받고 이영훈!
자!
완벽한 연계 플레이! 사 대 영을 만드는 전주 매그입니다.
자, 이영훈 선수가 이거는 어떻게 보면 다 만들어낸 골이에요. 미리 볼에 들어오기 전에 자기가 차단을 하면서 볼을 탈취한 이후에 어, 피치볼에게 연결해주고 자기가 본인이 들어가면서 해결까지 해냈어요.
네! 그렇습니다. 자, 여기서 이영훈 끌어내고 피치폴에게 파라패스 다시 이어받는 움직임까지 마무리도 완벽했습니다.
아, 확실히 이게 차이인가요?
아, 우말 오늘 아 대단합니다. 오늘 솔직히 경기 초반에 성동이 좀 밀었었거든요. 근데 그 분위기를 우말이 또 쉬는 공백 기간이 있는데 어 그때는 본인들이 풋살을 하면서 어, 즐기시면 어떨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아. 네. 좋은 생각이네요. 자, 버텨냈습니다. 박태일 쪽 열려 있습니다. 반대편 또 들어갑니다.
자!
이영훈의 멀티골 오 대 영 전주매그입니다.
아, 이렇게 되면 성동이 힘들어질 수도 있습니다.
네.
자, 완벽하게 패스를 주면서 또 이영훈 선수가 득점해냈습니다.
후반 네. 자, 이영훈의 득점포 멈출 기미가 보이지 않습니다. 차분한 양발 드리블 원투 주고받았고요.
아, 저기서 피치폴이 잘 버텨냈어요. 또 박대일 선수가 차분하게 연결을 해줬거든요.
네. 그렇죠.
쫓아갔으면 좋겠어요.
네, 그래야 저희는 또 재밌게 <laughs> 말씀을 드릴 수가 있으니까요.
네. 네.
자, 박태일이 왼발로 붙여준 공.
아, 정말 얄밉겠어요.
대단합니다. 어, 김영주 엄청난 밸런스였는데, 어, 지금 리플레이 나가는 사이에 코너킥에서 골이 들어갑니다.
오! 자, 성동이 또 어떻게 보면 또 약속의 시간이 돌아온 걸 수도 있어요.
네. 자, 저희도 지금 네.
저도 득점하는 걸 보지 못했는데 한번 느린 화면을 봐야 될 것 같아요.
맞아요. 자, 코너킥 갖고 아!
아, 자, 노윤 선수가 강한 슈팅으로 가운데를 찾는데 지금 십 분이면 충분한 가능한 시간입니다. 어우,
와, 대포 한 방을 쏘았습니다. 다른 각도로 여러 번 다시 볼 수 있는데 자, 빠져나오지 못합니다. 안홍재, 안홍재 지켜냅니다.
아, 잘 들어갔어요, 다리 지금. 아, 살려냈고요.
반대편 연결 때립니다.
자!
들어갔어요. 다시 벌어지는 전주매그입니다.
자, 볼을 탈취해내고 계속해서 전반전부터 이런 득점 장면을 보여줬거든요.
네.
아, 어떻게 보면 이거를 쐐기를 박는 득점이 될 수도 있습니다.
박태일이 다시 한번 득점을 기록을 하면서 이제 스코어는 육 대 일이 됐습니다. 아, 여기서의 드리블이 너무 완벽했죠.
자, 여기서 살려낸 이후에 아, 계속해서 전반전에 보여줬던 이런 득점 장면을 또
네. 자, 김혁준 골레이로가 나와 있습니다. 박영준 흘렸습니다. 김민욱 내줬고요.
자, 아우!
자, 에리어 쪽 왼발 다시 들어갔어요.
자!
비티에스 최준호 해줍니다.
자, 오 분의 기적이 시작되나요? 성동이라면 해낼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육 대 이 스코어, 아직 모르는 점수차. 박영준을 시작으로 끝까지 밀고 들어갔던 게 득점으로 이어졌습니다. 스스로 디디고 일어날 수 있습니다.
아, 여기도 일단은 우말이 선방을 계속했어요.
네.
<laughs> 청개구리 캐스터가 될 수 있는 거네요. 네.
아, 그러네요. 네.
상대 성동 선수이 엄청 얄미울 것 같아요.
맞습니다.
네.
자, 열렸어요. 잡아놓고 피치폴!
오!
날카롭게 찔러넣습니다. 피치폴의 에프케이리그 데뷔골!
자, 얄밉다고 얘기하자마자 얄밉게 또 득점을 해냈습니다.
그렇습니다.
확실히 성동 선수들이 이 피치폴한테 오늘 당하고 있어요.
네. 자, 수비뿐만 아니라 공격에서도 이렇게 방점을 찍어줄 수 있는 선수 피치폴입니다. 아, 우말의 이름을 연호하는 모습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김영주 때립니다.
오!
들어갔어요! 잠깐 방심하면 김영주는 꽂아넣습니다.
자, 또 이렇게 되면은 우말 선수가 나가자마자 실점을 했거든요.
맞아요.
아,
자, 김영주 아이솔레이션이었는데 이번만큼은 득점에 성공했습니다.
어, 지금 골문으로 빨려 들어갔거든요.
예. 어, 또 뺏었어요.
오!
박영준 세컨 볼!
자!
아, 들어갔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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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현성! 노현성! 점수 석점차!
아, 성동의 기적이 또 나오나요?
자, 성동이 한 골씩 한 골씩 영차 영차 따라갑니다. 와.